이번 영상에서는 복층 공간을 넓게 쓰는 아이디어를 준비해보았다. 어떤 가구들을 사용하였고 어떻게 디스플레이하는지 살펴보면서 좁은 공간을 꿈의 집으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 공간의 섹션을 나누어 꾸미게 되면 좁은 집도 더 넓어 보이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시각적 혼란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또한 공간이 좁아 동선이 용이하지 않으므로 작은 가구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방 측면에 예술 작품들을 걸어보자. 입구가 덜 휑해 보이고 더욱 개성적인 공간으로 변해 있을 것이다. 작은 복층 아파트는 맞춤형 가구가 이상적인데 많은 회사에서 주방, 책꽂이, 옷장, 책상 등을 제작하고 있으니 한번 알아보고 우리 집에 맞게 꾸며보도록 하자. 빌트인 시스템은 모든 공간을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집이 좁다면 꼭 활용해보길 추천한다. 이상으로 좁은 복층 공간을 넓게 쓰는 아이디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